난 돌이야.
넌 돌이야?
응.
빨리 일로 와. 컨텐츠 설명해줄게.
난 돌이야.
박힌 돌도 뺄 수 있어. 일로 와 빨리.
뭔데요?
아, 진짜.
뭔데요?
운터랑 저랑 서로 책과 펜에다가 뭔가 주제를 씁니다. 동물이면 동물 두 개씩 적어서 뽑은 다음에 그 뽑힌 주제를 가지고 누가 가장 적은 블럭을 사용해서 그걸 표현하느냐.
오케이.
오케이.
건축할 주제 정하면 되죠?
예예.
됐어요?
오케이, 다 됐습니까?
씨, 이거 내 거 내가 보면 뜨는데.
둘 다 같이 건축할 거예요. 하나로.
아, 그래요?
이상한 거 적어놓냐? 자, 뽑는다.
네. 제발.
아, 운터. 제가 적은 게 뽑혔네요.
아, 나이스 나이스. 아.
운터를 건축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단 플레이어 머리는 꺼내기 없습니다. 아시겠죠?
네.
그러면은 여기서 건축을 해가지고
다 했어요?
다 했다고요?
네.
다른 사람한테 물어볼 건데 이게 다 했다고?
다 했어요.
저도 일단 됐습니다.
아, 이게 뭐야? 이게 나야?
이거 하면 운터지.
아, 이거 어디 갔어 나야?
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까다롭네. 아, 근데 내가 하는 거잖아. 내가 표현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잖아. 왜 네가 뭐라 그래?
<laughs> 내가 이겼다 이거.
아, 이거는. 자, 이거 일단 하나 이렇게 해놓고 뒤에다가 한 개 더 할게요.
오케이.
어, 다음 거 뽑을게요. 아, 내 거를 빼고 네 거에서 뽑아볼까?
안돼 안돼. 아.
안 돼? 오케이. 야, 이번 네가 뽑아봐.
자, 나 이거 나 따.
자, 됐어. 뽑아.
나 뽑을게.
아!
나 이거 어떻게 만들지?
양자역학? 잠깐만, 일단 양자역학 검색 좀 해볼게요.
<laughs>
양자역학.
아, 저, 어, 저도 검색할 겁니다. 양자역학.
혹은 양자 물리학은 원자와 이를 이루는 아원자 입자 등 미시세계와 그러한 계를 이루는 현상을 탐구하는 현대 물리학학의 한 분야이다. 주로 미시세계에서 활용되어 있지만 거시세계에서도 밀접한 관련이 갖고 있다. 현실의 모든 거시적 존재들도 결국엔 원자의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에서 봤을 때 거시세계 또한 미시세계의 성질에 영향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고전 역학과 관련성 문단을 참고한다.
아니 씨, 미 거시세계야 미시세계가 뭔데?
<laughs> 이게 뭔 소리야 이거 도대체. 거... 아, 이거 서로가 뽑아서 만드는 주제인 줄 알고 이딴 거 해놨구나.
음, 나 파크모 연명하려고 한 건데. 아씨, 이게 나로 만들어.
응, 너도 만들어야 돼.
자, 양자역학 친 다음에 이미지를 봐. 그리고 그걸 똑같이 만드는 거야. 야, 어려운데. <laughs>
자, 유성님, 저랑 운터랑 똑같은 주제를 가지고 건축을 했어요.
예.
이게 뭔지 맞춰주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총 두 개를 만들었거든요.
오케이.
여기가 첫 번째 문제. 왼쪽 오른쪽 똑같은 주제를 가지고 만든 건축이고요.
코딱지.
코딱지?
같은 주제로 한 거 아니야?
그치, 같은 주야.
음, 똑같은 주제, 똑같은 주제.
코딱지.
틀렸는데요?
틀, 틀렸는데?
뭔데?
운터요.
아, 운터랑 코딱지 중에 고민했어.
자, 일단 첫 번째 문제 틀렸고요.
아니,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
이거는 맞추시면은 치킨을 드릴게요.
진짜요?
어, 저는 안 줄게요.
뭔 것 같습니까?
유성 좀 심오해져야 돼.
대충 감이라도 와요?
양쪽이 너무 극명하게 달라서 감이 안 오는데요?
<laughs>
양쪽이 너무 심하게 다른데? 공통점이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.
과연 유성은 정답을 맞출 수 있을 것인가? 정답을 맞추고 치킨을 받아갈 수 있을 것인가?
몰라요.